아이고 아이고. 얼좀 맞네, 얼좀 맞네. 얼. 저놈이 저놈이 살, 살이 약간 붙었나?
에?
살이 약간 붙은 것 같아요.
팔이?
살.
잘 붙어서 왜?
이게 도망 안 가고 붙어있다. 이게 희한하네.
이 도망 어디 갈 데 있어? 지금 이런 집 어디 있는데?
이 자식이 뭐 온천지 설사를 해놨네. 여도 그렇고 저쪽에도 그렇고. 아이고,
그러고 올라서 내비나 다 먹었어 이게 보내가.
막 설사
같이 갔어.
난리도 난리 난리 난리. 아이고. 야, 얼 뭐야, 다 있네. 야, 딴 데 좀 가라, 딴 데. 아유, 얼 와봐. 아이고, 몸 봐라. 이 새끼 또 뱉나 이거? 어? 몸이 이렇게 빵빵하지?
이런 팔로 다 먹어, 다 먹어. 밥도 내놔야 돼 계속. 아니 집에 보드라운 거보다 저 신게 자, 고네게 더 잘 먹는 것더라. 가만 저렇게 내려갔네. 어제 아침에 나온 없어가지고 한편 내려갔네.
어떤 거 잘 먹는다고? 이거요?
어, 어, 너무 부드럽더라고요.
이거 저 누렁이, 누런 놈 주라고 보낸 거예요. 이거. 누런 놈 주라고.
음, 저거 왔는 거.
아, 말고 딴 놈 있어요. 쓴 놈.
그 뭐, 그것만 먹나, 부놈 지, 지, 지들.
그거 잘 먹어. 그 쓴 놈이.
아이, 그거 먹을 얘기 없잖아. 이놈들 막 달리 들어가지고.
쓴 놈 못 봤지 뭐. 이거
어, 아무 개나 자꾸 줘야 돼.
이 몸이 뚱뚱하다. 이게, 이게 또 새끼, 새끼 또 뱉나 이거?
새끼 뱉나? 새끼 뱉다면, 이거, 이것도 새끼 뱉는 것 같은데, 이 짱거도.
새끼 놓고 지금 키우고 있잖아요 지금. 어휴, 이 몸이요.
큰일 났다. 나 그것도 나중에 왜
이야, 이 얼마나 등발이 장난 아니다 이거.
새끼들이 어디 갔나, 막.
야, 이게 뭐 안농 꼬내기가 등발이 왜 이렇게 크노? 너 새끼 또 뱉냐?
새끼들 다 어디 갔어?
새끼를 또 뱉나?
될 수도 있어.
어우, 몸이 엄청 크다. 이게
새끼가 앵앵거는 게 이 검은 게 나났나?
예?
앵앵거거든 저기
이놈이 새끼 낳아서 지금 키우고 있다 했긴.
한 마리 소리 나던데.
한 마리 물고 가는 거 봤어요. 나도 저쪽으로.
한 마리래.
이놈 새끼가 이놈이고, 이놈 새끼가 이놈, 아, 아니구나. 이놈 새끼가 이거고, 이놈 새끼가 이거고, 이놈 새끼가 다시 삼순이고, 이놈은 또 나, 새끼 또 낳았을 거고.
나 새끼
이거 분명 어디 이 누렁이가 얘 새끼는 아니겠지?
새끼가 한 마리 앵앵거리더라. 한 마리가.
등발이 장난 아니네. 와, 얼마나 등발 봐라 이거.
자꾸 크지 뭐 새끼 나가면 자꾸 커.
어휴, 막 이만하다 이만해. 야, 야, 이 뭐냐 이게.
막히 살쪘어.
등발 봐, 등발. 안에 저거, 어?
유산균, 유산균.
저 사료 부어놓으면 뭐, 딴 놈들이 와 다 먹고, 이, 저거, 이, 여기 안 와.
누구요? 저 누렁, 누렁이요?
어, 여기 뭐 와.
애들이 막 좁혀겠니 못 오지 뭐. 뭐 겁이 나이 좁혀니까 겁이 나서 그런 거야.
저 떼서리가 저기만 지가 겁이나 와 내는가? 배가 누리 지자인데 툭 튀나오자 밑에가. 아휴, 수가 났다. 나무부터 태 수가 났다. 살을 조금 부어놓고 그래 주지. 난 살을 조금 부어놓고 주는데. 그래 놓으면 막 떼서리도 안 먹어. 그래서 안 막히다. 아이고.
예?
뭐.
또 씨, 또 똥 쌌어. 그러다가 어우씨, 이거 완전히 이 지뢰밭을 만들어놨네. 이 응? 어이구야, 이게 뭐야, 이거 설사, 설사, 설사. 휴, 이것도 설사, 이것도 설사, 설사, 여기도 설사, 설사. 이씨, 완 지뢰밭이다 이거 완전히. 이것도 설사, 이것도 설사. 씨, 뭐 다 뜯어내고 공사하네 또. 연산호이 피네. 골 때린다. 서곡도 피고. 참. <clears throat> 김현수님이 보낸 닭고기가 왔네. 닭고기. 이거는 약간 색깔이 틀리다. 일, 둘이 비슷한가? 색깔이 약간, 이건 약간 노랗다요. 이 삼촌 새끼 중에 제가 좀 작구나. 어휴, 이거 한번 많이 컸다요. 이것도 많이 컸네. 얘들 크는 거 보면은 무섭다 무서워. 이야, 고등어 올라들 큰 거 봐라. 어이구야, 엄청나네, 엄청나.
뭐가, 뭐, 제가 먹어, 어디 가나?
이야, 저 노, 노란 놈 많이 컸네. 노란 놈 많이 컸어. 이 작것들, 저 노란 놈 큰 놈이요. 이 새끼 주디 저 막힌 놈을 좁힌다요. 이제 지들끼리 싸우네. 야, 그다 똥 싸지 마라. 알았어. 저 양대가 나무에 붙어가지고 저, 저거 뜯지도 못하겠네 지금.
이하고 공하고 놀래 게 만수이 백이 나오더라.
이야, 정리 싹 해서 잘 해놨네. 짜식이가 여 누렁이 공격하네. 방금 짜식이가 누렁이 공격했어. 야, 야, 이 은근히 잘 버틴다 너. 맷집이 좋네. 참 희한한 놈이야 이거. 살이 붙었네. 살이 붙었어. 똥 좀 그만 싸고 이 자식아. 온 천지 지뢰밭을 만들어놨고 망할 놈아. 야, 이래봐 이래봐 임마. 야, 이래봐 이래봐. 이 자식이 똥 싸지 말라고. 알았어. 응? 보자 한번. 야,
괜찮은지 안 싸겠지.
눈은 눈은 많이 좋아졌네. 흰 눈동자가. 응?
이렇게 뭐, 뭐 계속 내가 그 사료 주면 뭐 달고기를 하나, 하나씩 하루 주지.
어이씨, 어이구 털털.
새끼들이 많이 컸네. 다시 반이네. 밥 대충 먹고, 아유, 개판이야. 또 가야지 또. 누렁이 공격하지 말고, 이? 잘 먹고 잘 지내라. 이? 누렁이 많이 컸네. 아이, 저것들 진짜 진짜 망할 것들. 야, 씨, 확, 씨. 야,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이 생각보다 잘 붙어있네. 이리 와봐. 야, 그 솜방망이, 어, 어, 아, 야, 씨. 그 왜 솜방망이를, 이 자식이, 이 자식이 이게. 야, 싸우지 말고 있어. 알았어. 응? 이 새끼, 이게. 싸우지 말고 있으라고, 싸우지 말고. 하, 씨. 이씨, 어떤 인간이 이거 사십 킬로미터로 놓고 가네. 어떤 인간이야, 저거. 확, 씨. 저, 씨, 트럭이 왜 일 차선을 막고 가는 거야? 저 새끼 저거, 씨. 뭐 어떤 차야, 저거.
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.
야, 씨, 아직 오십 킬로미터는 더 가야 되네.
왼쪽 차로입니다. 왼쪽 차로입니다.
요금 칠천칠백 원이 과금되었습니다.
잠시 후 오른쪽 이용하세요.
좌회전, 국가산단, 대리터널, 대리터널. 음...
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로타리에서 아홉 시 방향입니다. 좌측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.
저기 건물이 보이는구나. 몰클러스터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로타리에서 아홉 시 방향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홉 시 반 전에 도착했어. 문이 열렸네. 아싸라비아. 아, 예.
아이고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숙소 앞에 도착. 바람이 서늘하네. 어우, 바람이 서늘해. 바람이 서늘해. 하루 만에 다시 왔네. 아, 문이 잠겼네. <clears throat> 아이씨. 예, 그 문이 잠겼는데 그 게스트하우스 들어가려고 그러는데요. 여보세요? 여기가 정문이에요? 어, 문이 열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아, 참 편한 세상이야. 스위치로 똑깍똑깍 하면 다 되고. 야, 수건도 안 빨아줘. 이거 뭐 청소해달라고 청소도 안 해놨어. 또 왔네. 또 왔어. 또 왔어. 어이씨, 세탁실 있네. 씨. 건조기도 다 있네. 이런 씨. 아이. 뭐야, 냉온수기 어디 있다는 거야? 어, 냉온수기, 커피, 전자레인지 다 있네. 물 들어갔다가 키가 잠겨버렸네. 아이, 된장. 방제실에서 키 하나 더 받아.